안녕하십니까. 통일나우의 박시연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브리핑에서 소개합니다. 정부는 십 일 개성공단과 남북 경협 기업들에 대해 지원 대책을 추가 발표했습니다. 개성공단 기업의 경우 유동자산 총 백오십구 개사에 대해 오백십육억 원, 투자자산 총 칠십구 개사에 대해 백사십사억 원을 추가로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개성공단 기업을 제외한 내륙 경협 기업과 금강산 관광 관련 기업에게도 금강산 관광 중단 및 오이사 조치 등 직접적 실질적 피해에 대해 실태조사 결과를 토대로 지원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구 일 연천에서 한반도 통일미래센터 개관 삼 주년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조명균 통일부 장관은 기념사에서 청소년들이 평화와 통일의 문제를 자주 접하고 자신의 삶과 연결할 수 있도록 좋은 계기를 많이 만드는 것이 어른들의 몫이라고 생각한다며 정부는 학생들이 직접 체험하는 통일교육을 통해 평화와 통일에 대한 공감대를 넓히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삼 년간 연 인원 십일만 명이 다녀간 한반도 통일미래센터는 지난해 전국 최우수 수련시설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지난 칠 일부터 팔 일까지 일박 이 일 동안 한국을 국빈 방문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팔 일 국회 연설에서 우리는 함께 하나의 한국, 안전한 한반도, 가족의 재회를 꿈꾸고 있으며 핵 악몽 가고 아름다운 평화의 약속이 오는 날을 꿈꾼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번 방문 일정 내내 양국의 오랜 우애를 다지고 축하할 수 있어 기쁘고 영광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탈북민들이 남한에서 음식점 창업을 하게 되면 보통 북한 음식을 많이 선보이게 되죠. 그런데 남한 음식의 특징을 살려 음식점 창업에 성공한 분이 있다고 해서 통일 현장에서 찾아가 봤습니다.
전구지는 맛있네. 맛있어. 어? 어? 아, 좋다.
요즘처럼 날씨가 쌀쌀할 때면 더욱 생각나는 음식이죠. 서민들의 빈속을 뜨끈하고 든든하게 만들어주는 음식, 국밥입니다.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운 음식, 구수한 순대국밥 먹으러 함께 가보시죠.
경기도 광명시의 한 음식점.
식사 나왔습니다.
점심시간이 한참 지난 시간인데 손님들이 북적입니다. 주인장이 이토록 바쁘다 보니 반찬 정도는 손님이 직접 갖다 먹습니다. 이토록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은 것은 바로 순대국밥입니다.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국밥. 뽀얀 육수에 감칠맛 나는 양념장을 풀고 한 숟가락 가득 뜨면 한 끼 식사로 제격이죠. 이 집의 맛의 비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순댓국의 주인공인 순대를 썰어 주인장의 넉넉한 인심으로 뚝배기에 넣어줍니다. 여기에 당면과 푸짐한 머릿고기는 기본이랍니다.
예, 우리는 그냥 이렇게 해서 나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니, 이게 정말 끝? 에이, 거짓말이시죠? 그런데 정말 육수만 넣어 그대로 끓여서 가지고 갑니다. 맛의 비밀은 정녕 없는 걸까요?
저희 한번 육수를 한번 보실래요?
자신 있게 제작진을 데리고 가는 사장님.
짜잔! 이게 바로 우리 소고기 사골 육수거든요.
스물네 시간 끓고 있는 바로 이 육수가 다른 집과의 차이랍니다.
아, 우리는 직접 이렇게 소고기 사골로 직접 왜 끓여서 손님들한테 대접하고 있어요. 사실 말에 어디를 가도 다 순대국집이라고 하면 다 돼지 사골로 해가지고 돼지 머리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 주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게 아니라 소고기 사골, 소고기 사골로 하게 되면 비린 맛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맛이 깔끔해요. 그래가지고 손님들이 많이 좋아하게 됐고.
그런데 돼지 대신 소고기 육수를 쓰면 가격이 비싸지지 않을까요?
가격이 얼만가요?
삼천구백 원이에요.
너무나 저렴한 가격. 혹시나 싶어 메뉴를 확인해보니 삼천구백 원 확실합니다.
너무 많이 저렴하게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그냥 저는 이온보다도 예, 저희 집을 찾아주시는 손님들이 맛있게 먹고 가시고 예, 만족을 느끼면 저는 거기서 행복을 찾는 것 같아요.
유독 혼자 온 손님이 많은 식당. 외로운 손님들에게 저렴하지만 푸짐한 한 끼를 대접하고 싶어 가격을 삼천구백 원으로 정했답니다.
안녕히 가세요.
돈보다 사람을 더 챙기는 사장님. 여기엔 사장님의 결코 평범하지 않은 개인사가 있었는데요.
앞에 올라오면 되지. 저는 이천십이 년도에 왔어요. 이천십이 년 사월 달에 입국했고 국정원을 걸쳐서 하나원을 걸쳐서 그래서 당당한 대한국민이 <laughs> 한사모로 됐고요.
주수진 사장님은 탈북민입니다.
하지만 빈손으로 온 남한에서 처음부터 음식점 창업을 생각한 건 아니었습니다.
제가 중국에 좀 오래 있다 보니까 중국말을 좀 잘하거든요. 그래서 가이드라든가 뭐 이런 관광 쪽으로 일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그게 그렇게 내 뜻대로 되지도 않고 저보다도 중국말 잘하는 사람들도 많고, 예, 능력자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또 뭐 두루두루도 식당에 가서 알바도 해보고 주유소에서 일해보고 어쨌든 돈 되는 일은 그래도 거의 다 하다시피 했어요.
힘든 시절 떠오른 것은 남한에서 가장 배고팠을 때 먹었던 순댓국이었답니다.
여러 집에 들어갔지만은 다 돼지가 나오더라고요. 다 돼지 사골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 육수가 다 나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좀 제 생각에는 이걸 좀 어떻게 좀 다르게 개발해서 더 맛있게 할 수 없을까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사골로 해가지고 거기다 순댓국을 넣으면 어떨까.
찹쌀과 채소, 고춧가루 등을 넣어 만드는 북한 순대는 당면을 넣는 남한 순대와 맛이 다릅니다. 하지만 탈북민이라고 북한 음식을 고집하기보다 남한 사람들에게 익숙한 순대를 사용하고 그 대신 육수에 변화를 준 것이 성공 비결이었던 겁니다.
소문 듣고 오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는 한번 먹어보고 그 사람들이 입을 통해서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왔다 가고 그래가지고 어느 사람들이 또 많이 오고 그 손님들이 또 다른 손님들도 데려오고 이렇게 하면서 네, 점점 손님이 불어나게 가지고 네, 학생들도 학교 앞이다 보니까 학생들도 많이 오고 네, 그래서 지금도 예, 유지되고 있어요.
저녁 장사 준비를 시작할 시간. 그런데 주수진 사장이 바쁘게 어디론가 향합니다. 어디로 가는 걸까요?
여기가 저희 이 호점이에요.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이 호점을 낼 만큼 장사의 자리가 잡히자 주변을 둘러보게 됐다는 사장님. 이곳의 직원 역시 탈북민입니다.
어쨌든 한번 내가 차리는 가게 어디면 옮기는 것도 아니고 그냥 거기서 정착 안착이 돼가지고 잘 운영해 나갈 수 있는, 앞으로도 너가 뭐 십 년이든 뭐 이십 년이든 계속 운영할 수 있는 가게를 얻는 거니까 뭐 오늘 하고 내일 그만둘 수 있는 그런 가게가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좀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갈 수 선택을 잘해야 될 것 같아. 진짜 심사숙고해갖고.
앞으로 탈북민 직원의 경제적인 독립을 도와주기 위해 삼 호점의 운영을 맡길 계획이랍니다.
같은 이북에서 왔고 고생도 했고 그러면 그만한 정도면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겠다고 생각이 돼가지고 제가 도와주게 됐어요. 누구든 열심히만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성공하겠다는 노력이 그런 결과가 보인다면 제가 할 수 있는 힘껏 제가 도와드리고 싶은 마음이에요.
어렵게 얻은 성공 노하우지만 노력하는 탈북민들과 나누고 싶다는 주수진 사장님. 그녀가 만드는 순댓국처럼 따뜻한 온정이 앞으로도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지금으로부터 삼 년 전 경기도 연천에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곳이 문을 열었습니다. 바로 한반도 통일미래센터인데요. 오늘 통일 발자국에서 그곳을 찾아갑니다.
영화 백투더퓨처의 주인공처럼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여행을 할 수 있다면, 영화 마이너리티 리포트처럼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면, 프랑스의 유명한 점성가 노스트라다무스 같은 능력이 주어진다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앞날을 이끌어갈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한반도의 미래를 보고 느끼고 경험할 수 있는 시간여행지, 한반도 통일미래센터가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 경기도 연천군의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특별한 곳이 문을 엽니다. 한반도 통일미래센터인데요. 한반도의 미래, 남과 북의 통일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한반도 통일미래센터는 현장 중심으로 청소년을 비롯한 여러 국민들에게 통일체험 연수를 실시를 하고 여러 가지 체험 활동도 하고 어, 그, 저기 통일 미래의 비전도 이제 알아보고 하는 뭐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거죠.
센터 건립은 휴전선에서부터 남과 북으로 각각 이 킬로미터씩 얼굴을 맞대고 있는 비무장지대의 이용을 구상하면서 시작됐습니다. 비무장지대의 평화적 이용 기본계획이 수립되었고 사 대 시범사업 중 하나로 청소년 스포츠시설 건립이 선정되는데요. 비무장지대로 한정해서 생겨난 현실적인 제약을 보완하고 단순한 체육시설에서 벗어난 지속적이고 다양한 기능을 모색하다 보니 센터 건립에 더욱 의미 있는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처음은 비무장지대 안에 체육시설로 시작이 됐다가 그 다음에 비무장지대 바깥의 체육시설, 그리고 나서는 비무장지대 바깥의 체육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교류시설로 점점 점점 위치와 음, 목적, 정체성이 조금씩 바뀌어가지고 어, 추진이 되어 왔었습니다.
센터 부지로는 한반도의 중심이 되는 지점, 북에서 발원한 임진강과 남에서 발원한 한탄강이 만나는 합수머리로 땅의 모양조차 한반도 모습을 하고 있는 연천의 전곡읍 지역이 최종 선정됩니다. 통일부 통일교육원 산하의 남북 청소년 교류센터 건립 티에프가 발족하면서 시설 건설과 내부의 컨텐츠 구성도 본격화됩니다. 센터 프로그램의 하이라이트는 케이티엑스 통일열차를 타고 통일 칠 년 후라는 가상의 공간으로 이동해 관광과 문화, 자원과 물류로 나눠진 네 가지 분야의 체험을 할 수 있는 미래관.
제일 어려웠던 점은 고정관념을 혁파하는 거였습니다. 왜냐하면 통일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전시한 것이 사실 없고, 컨셉도 이제 일부 의견은 그 분단의 아픔, 뭐 육이오 전쟁의 현실, 여러 가지 그런 기존의 통일관들에서 다루던 모든 것들을 빠짐없이 다뤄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점들이 있었는데, 저희는 과감하게 그런 곳들은 이미 많다. 그리고 학교 통일교육사도 수 있고, 우리는 확실하게 비교 우위를 가진 차별화된 곳을 만들자 해서 통일 미래에만 집중하자.
한반도 통일미래센터는 청소년들의 통일교육 연수시설이지만 남북 교류 행사의 장으로서의 기능도 함께 갖고 있는데요. 센터 개관 직전 특별한 손님이 방문합니다. 바로 북한의 유소년 축구단. 연천군에서 열리는 국제 유소년 축구대회에 참가하는 선수단으로 구 일간 센터에서 체류하며 대회 일정을 이어나갔습니다.
센터가 아직 개관도 하기 전이라서 그 조직과 뭐 이런 시설 같은 게 완전히 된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저와 그 우리 직원들은 이제 북한 손님들이 왔으니까, 북한 청소년들이 왔으니까, 어, 뭐 열과 성을 다해서 밥 먹는 데부터 자는 데까지, 그리고 여러 가지 활동하고 뭐 밖에 둘러보고 하는 데까지 부족함이 없도록 이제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떠나면서, 어, 정말 고맙다고, 신세지고 간다고 그런 표현을 했습니다. 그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센터에 방문하는 학생들은 이박 삼 일을 기준으로 보통 예닐곱 개의 프로그램들을 체험하는데요. 센터 입소 초반에는 신체활동이나 체육활동을 통해 협력활동을 진행하고, 중반에는 통일을 중심으로 하는 프로그램 제작을, 후반에는 지역과 연계된 안보 현장 체험으로 구성됩니다.
가장 좀 보람 있고 인상 깊었던 것은 학교 학생들이 반별로 저희 센터 직원들한테 다 편지를 써서 보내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통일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크게 생각이 없었는데 센터에서 너무 좋았고 통일에 대해서도 되게 생각이 많이 바뀌었다는 내용들로 참 사명감도 느끼고 보람 있었던 그런.
센터가 휴전선 가까이에 위치하다 보니 통일의 필요성을 피부로 느끼기도 하는데요.
십오 년도에 여기가 경기도 연천 지역인데 연천 중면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쪽으로 북한에서 이 포격 도발을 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왔던 팀이 남쪽 지방에 있는 섬 비금도에 있는 비금초등학교에서 센터에 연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북에서 도발하는 소리는 뭐 한 직선거리로 십이 킬로미터니까 그리고 한두 발 정도 쏘았기 때문에 잘 들리지가 않았는데 저희 이제 센터 너머에 그 부대, 군부대에서 포병 부대에서 이제 대응 사격을 한다고 그때 한 거의 백여 발 정도 포격 소리를 했는데 학생들이 체육관에서 활동을 하고 있었거든요. 비금도 학생들도 교사분들도 그 소리에 너무 놀라서 다들 막 우왕좌왕 했었던, 우리가 이런 지역이 있고 확실히 남과 북이 이런 일 때문에 이런 통일 교육이나 이런 것도 더 열심히 잘 해야겠구나. 뭐 되게 복합적으로 그게 좀 느꼈었던 그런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알 수 없는 미래, 불확실해서 불안한 미래. 하지만 미리 준비해 나가는 통일이라면 우리가 가는 길은 도전이 되고 미래는 희망이 된다는 것. 한반도 통일미래센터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으로 통일나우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